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정은이 이렇게 또 나타납니다. 고속 전철역 있는 데를 좀 가거든요. 지금 예배 마치고 횡계에서 지금 이 진부 시내로 이제 들어가는 중인데, 여기가 호명이라는 동네인데 바로 저 앞에 전철역이 있거든요. 김정은이 이렇게 계속 나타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셔서 제 기도대로 오늘 아침에도 예배 시간 한 5분 지각을 했는데요. 기도하다 보니까 1시간 정도 기도를 보통 하기도 하고 2시간 하기도 하고 하는데 1시간 반이 되어가지고 <laughs> 10시 25분이 넘었더라고요. 그래 부랴부랴 그냥 옷 갈아입고 땀 뻘뻘 땀 닦을 시간도 없이 그냥 그러고 헐레벌떡 뛰어났더니 목사님이 벌써 이제 저 예배 시간을 집도하는 막 이제 기도 올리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나 부끄럽더니 그냥 제가 아버지한테 용서를 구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일찍 가게 해달라고 교회를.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예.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로 제 뒤에가 이제 전철역이 고속 전철역 지나왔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저희가 김정은 죽어있는 산입니다. 가까이 보면 김정은 죽어있는 산, 머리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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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통. 김정은 죽어있는 산 바로 제가 왔습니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자, 바로 얘가 진부 시내 들어가는 김정은 죽어있는 머리통, 머리통, 김정은 죽어있는 머리통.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께 역사를 하신다고 말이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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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북한은 김정은이가 볼탁지 죽어갖고 빨딱 뒤집어해서 지금 이쪽에 저쪽 동남쪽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 김정은의 머리, 볼탁지, 김정은 아이, 눈썹, 아이, 헤어. 여가 바로 입, 여가 이렇게 해서 너머가 진부 시내거든요. 그리고 이 여자 그 누워있는 젖가슴처럼 일하고 쌍봉 있는 게 이 마귀 새끼 저기다가 말이 하나님께 이렇게 여기다 나타냈어요. 김정은이 여기는 문재인 이렇게 해서 아버지께서 이놈은 반드시 이때 지금 모습이에요. 저게 지금 모습 죽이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을 안 들어요. 바로 여 위에다 이라고 나타냅니다. 아까 저쪽에서 볼 때부터 멀리 한번 당기면 자 이렇게 나타납니다.
바로 요놈이 김정은이 머리통. 내가 반드시 내 아들 하나님의 사람 곽양을 통해서 이 나라 이민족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이놈을 하나님께서 준엄한 심판으로 보응하신다고 나타내시다고 말이에요. 정확한 이렇게 이놈이 맞다고 내가 지금 그래 내 아들아 잘하고 있다 네 말이 맞다 하고 정확한 이놈 머리에다 죽어있는 김정은의 볼탁지 정확하니 얘가 진부시내 정확한 이 두 젖가슴 아니라고 누워있는 젖가슴 있는 이게 마귀 새끼 저기다 말이에요. 심벌이다 말이에요. 심벌. 이제 나중에 내가 나타내 주겠지만은 내가 기름 붓고 있는데 이 염소 뿔만에 두가 저기라 이렇게 내려다보는 거하고 똑같이 놀란 눈으로 그들이 허들짝 해가지고 주여 바로 이 김정은이를 이 놀란 눈 김정은 머리통에 주여. 그리고 그 후에 문재인 정확한 이 해 있는데 문재인이 이 가증한 문재인 이놈을 지금 나타냈다고 말이에요. 가만 안 둔다고 척살해 버린다고 지금. 김정은이하고 똑같이 이 김정은이 볼탁지가 문재인 이놈이 지금 이렇게 자빠졌다고 말이에요. 바로 여 죽어있는 김정은의 지금 모습이다고 말이에요. 지금 모습 죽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죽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사탄아 깨질자다 깨질자다 사탄아 깨질자다. 할렐루야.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이렇게 역사하신다고 말이에요 지금. 응? 자, 이 문재인 이놈 머리, 문재인 머리에다가 문재인 머리 뭐요? 세월호 침몰하는 세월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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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다가 말이에요. 세월호 배 머리에다가 문재인이 세월호 배 머리에다가 이 김정은 슈퍼 김정은이 눈에다가 세월호 배를 쳐박아서 가라앉히고 있다가 말이에요. 정확하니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말이에요. 저여! 아버지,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저여! 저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정확한 여지라고 나타내신다고 말이에요. 죽어있는 김정은 위에 이렇게 세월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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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머리에 세월호 머리에 문재인 이놈을 가장 문재인 이놈이라고 나타낼 수 있다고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말이에요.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고 오는 길에 지금이라고 나타내신다고 말이에요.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자, 김정은 미니 김정은 스몰 김정은 스몰 김정은 스몰 김정은 스몰 김정은 배 침몰한 세월호 너희들이 이 꼬라지가 된다고 말이에요. 그 뱃머리 앞에 뱃머리 주여 뱃머리 바로 앞에 처박지는 뱃머리 앞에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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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이라고 나타냈다. 문재인 그리고 커다란 김정은이 머리 위에 이라고 했다고 말이에요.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자, 김정은이 죽어있는 머리통에다 말이에요. 이 진부가 그냥 진부가 아니다 말이에요. 하나님의 참 많은 비밀을 여기다 숨겨놨다 말이에요.
이 쌍봉오리가 왜 있냐? 왜 이 쌍봉오리가 뭐냐 말이여. 내가 다 이제 알려준다고 말이여. 여기도 김정은 머리통에가 지금 달려있다고 말이여. 응? 이 가증한 놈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너희가 이러는데 두렵지 않느냐? 한국교회 종들 빨리 깨어나. 그리고 이곳 진부에서 미스바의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토하게 했던 그 미스바의 대각성 운동처럼 이곳 진부에서 이 자녀를 통해서 한국교회 모든 목회자들을 불러서 한날에 너희들이 여기서 금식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날 동안 금식하고 우리가 마음을 찢고 가슴을 찢고 너희들의 안에 두 마음을 푼 더러운 세속의 뗏물을 다 이곳에서 토해내야 된다고 말이요. 그렇지 않고는 이 땅이 온전치 못하다고 말이요. 전쟁 불바다로 너희들이 갈 수밖에 없다고 말이요. 심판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속히 이 동영상을 올려주는 데를 보고 한국교회 목회자들, 소위 수뇌부라고 하는 지도부라고 지도층에 있는 먼 교단 먼 대파 쪽파 실파 된장파 하지 말고 하나 아버지 안에서 뭔 파가 그렇게 많아. 세상 우리 인생들하고 똑같이 어디 김씨요 뭐하고 여기 김씨요 뭐대 이런 똥단이 같은 세상보다 더 좋다라고 하는 한국교회 종들, 너희는 속히 지도부에서 나를 찾으라고 말이야. 이거 진부에서 대각성이 없이는 이 나라가 불바다로 들어간다고 말이야. 내 아버지의 진노하심에서 너희들이 어찌 벗어날까. 속히 나를 찾으라고 말이요. 진부의 대각성 운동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를 구하지 않고는 결코 이 나라가 온전치 못하다고 말이요. 속히 나를 찾으라고 말이요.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가 감사하나이다. 자, 그 세월호 침몰하는 세월호 문재인 김정은 얼굴에 두 놈들 저기 그냥 가정하여 여기도 아직도 김정은인데 그 위로 올라가면 이 세월호 처박히는 세월호 처박히는 거기에 영국 여왕과 가증한 짐승 로마 카톨릭 교황의 뱀입 벌린 교황의 머리, 교황 머리, 영국 여왕, 이 가증한 것들이 이 시대 세기 없는 짐승들이, 두 짐승들이 적은 썩은 호박 같은 박근혜와 문재인을 통해서 삼성 이건희 일가를 통해서 이 땅에 참으로 박원순이 박주현을 통해서 이해찬이와 같은 더불어민주당 저 붉은 악마 공산당 빨갱이들을 앞세워서 이 한반도 적화통일을 핵정하고 있다고 말이요. 어찌 너희가 하나님 두려운지 모르고 이 너희들의 뜻대로 될 소냐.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아버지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가 감사하나이다. 주여.
아버지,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주여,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저 가증한 북한의 김정은이 저놈이 아버지의 원수의 편에서 서서 문재인과 함께 이 나라를 도말하고자 온즉 어찌 아버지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에 내리지 않겠나이까. 주여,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고 한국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 주여, 우리들의 죄가 참으로 크나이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 주여, 오 주여, 살아계시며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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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 가증한 사탄의 저 수괴를, 북한의 김정은을 다 깨뜨리시고 주여, 그를 추종하는 문재인과 이 땅의 문재인과 같은 빨갱이들을 발본색원하여 존엄한 심판으로 저들의 최후의 심판으로 아버지께서 원수 갚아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오 주여, 살아계시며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살아계시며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주여, 이 민족이 백성들의 범죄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께서 원수 갚는 것이 사온즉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 아버지 이 땅의 무고한 세월호 단원고 학생들의 304명의 무고한 피와 저 속살이 이승복 그 어린 9살 먹은 입을 찢으며 아버지 그들을 그 거룩한 피를 이 땅에 뿌렸던 공산당, 나는 죽어도 공산당이 싫어했던 그 이승복이 같은 이 나라의 아버지 민족의 혼을 아버지 일깨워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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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사탄아 깨질지어다. 깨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질지어다. 악한 김정은이와 문재인 너희들아, 악한 때가 다 되었습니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오 주여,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살아계시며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우리들의 죄가 참으로 아버지의 땅을 덮고도 하늘에 사무쳐 싸운즉 어찌 아버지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이 땅에 쏟아붓지 않을 수가 있겠나이까. 그럴지라도 이 자녀를 통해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피할 길을 열으시고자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녀의 발걸음을 이곳에 멈추게 하고 아버지 앞에 아버지의 부르짖게 하신 줄로 믿사오니 우리들의 죄가 참으로 건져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살아계시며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사탄아 깨질지어다, 깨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이 땅의 죄악의 어두운 장막이 찢어질지어다, 찢어질지어다. 오 주여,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살아계시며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죽어있는 김정은의 머리를 보라고 말이여. 주여, 너희들이 눈뜬 소경이나 똑같다고 말이여. 아버지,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너희가 눈뜬 소경과 무엇이나 하리야. 독사의 귀마냥 너희들의 귀는 다 먹었다 그 말이여. 부르짖어도 깨닫지 못하고 너희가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눈뜬 소경과 다름없는 완악한 너희가 악을 자초하고 악을 밥 먹듯이 하여 이 땅에 참으로 저 진노의 몽둥이를 너희들이 막기를 지금 이 시간에도 쉬지 않고 달려가고 있다고 말이여. 어찌 너희가 두렵지 않겠느냐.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죄의 구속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이 우리를 이 속된 죄의 길에서 아버지 우리가 벗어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오 주여, 오늘 거룩한 주일 성수일 평강의 안식을 모르고 세상의 헛된 길로 향하는 교회 밖에 불쌍한 이웃들을 구제할 수 있도록 한국 교회가 깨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 교회 안에 삯꾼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고 의롭고 선한 주의 종들로 하여 이 진부 땅으로 몰려들게 하여 주셔서 그들과 합력하여 이 하나님의 사람 곽양과 함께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이 나라의 민족 아버지 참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심판 아래에 놓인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만세전 태초로부터 이 땅에 이 민족 8,500만 가운데 이 자녀를 주셨으면 이들을 끝내 아버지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용서의 길로 아버지 이끌게 하시고자 이 자녀 안에 거룩한 구속의 씨앗을 품게 하신 줄로 믿사온즉 저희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살아계시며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영광으로 받으시옵소서. 사탄의 머리는 깨질지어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여기는 진부 진부 바로 시내가 바라다 보이는 진부 바로 저 고속도로 IC를 앞두고 바로 여기서 지금 저기는 고속 전철이 들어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의 그 축복의 통로로 삼아 이 자녀를 통해 이민족 8,500만을 이끌어가게 하시고자 여기에 저 진부 역사를 두겠다고 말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확히 올림픽 평창 동계올림픽 메인 스타디움과 14km 떨어진 이곳에 만세전 아버지께서 이때를 하시고 온 세상 사람들이 이곳으로 모여들게 하기 위하여 바로 이곳 진부에다가 고속철 역사를 두게 했다고 말이요. 아버지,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며 다시 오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